저도 뭐 송곳을 이렇게 좀 누르고 해야 돼요?
아니요, 누를 수가 없어요. 결국엔 터져야 되는데 내 말은 터지는 시기를 늦춰야 돼요. 그러니까 참을인이 세 번이면 살인도 면한다는 말 있잖아요.
네.
이분은 안 돼요.
살인을 해야 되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남자 하승진입니다. 제가 또 최근에 덱스랑의 일 때문에 논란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뭔가 재밌는 촬영을 하기 위해서 특별한 장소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할 컨텐츠는 무엇보다도 게스트가 중요한데, 자, 바로 불러보도록 할게요.
Yes, sir.
덱스! 자, 오늘 저와 함께 촬영을 하게 될 쌍남자 덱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AKA 하승진에게 척추 반으로 접힌 남자, 관상에 문제 있는 남자 덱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누가 봐도 관상의 문제는 제가 맞아요.
아, 오늘 한번 그걸 파악하기 위해서 온 거 아닌가요?
맞아요. 이거 사실 이거 뇌절일 수도 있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덱스와 하승진의 관상을 한번 보러 가자.
아, 근데 실질적으로 제가 살아오면서 좀 관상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듣긴 했어요.
그래? 뭐라고?
양아치상이다. <laughs> 뭐 실제로는 그렇지 않는데 과연 진짜로 관상가님이 보시기에 제가 어떤 느낌인지. 그래서 제가 오늘 일부러 팔토시도 하고 왔어요. 이게 이제 외적인 부분도 약간 보면서 끼워 맞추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까 봐.
그래서 형도 오늘 나 원래 이런 거 안 입는 거 알지?
핑크핑크. 저는 그리고 오늘 진짜 관상을 제대로 보려고 얼굴을 이게 다 까고 왔습니다.
원래 이러고 다니잖아.
그렇긴 해요.
<laughs> 바로 가볼까 그냥?
가보시죠.
바로 갑시다. 가자 가자. 궁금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여기 앞에 있는 종이에다가 본인 생년월일 시간,
네. 아, 시간은 모르는데 엄마한테 물어볼게.
네, 물어보셔도 돼요.
나이가 몇인데 엄마가 뭐야? 어머니 해야지.
어머니. <laughs>
이게 팔꿈치까지 소매를 좀 올려주시고.
양쪽 팔꿈치인가요? 선입견을 줄 수 있는. <laughs> 이게 옷이랑 뭐 이런 걸로도 좀 약간 결과가 달라지기도 하나요?
그러지는 않죠. 뭐. 아니, 도둑놈이 뭐 좋은 옷 입었다고 도둑놈 아닌 건 아니잖아요. 팔꿈치 손 올리고 힘 빼고. 여기는 어떠세요?
거기도 좀 아픈데.
그럼 아프죠?
네.
여기도 아프죠?
아픈데?
거기 아픈 건 뭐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대장이나 이런 쪽.
형 때문에 혹시 뭐 신경성 변비 생겼니?
키가 얼마나 되세요?
78입니다.
그리고 눈 시력은?
1.0, 1.2로.
맨눈 시력이죠.
네네, 준수한 편입니다. 네네.
나식나색한 것 같고, 뼈에서 척추 쪽이 안 좋냐 관절 쪽으로 안 좋냐라고 봤을 때 척추 쪽이 더 안 좋은 건 맞아요.
네.
형한테 한번 접혀서 그런 거 아니야?
그니까 형님한테 척추를 반으로 접혔거든요.
급성으로 다쳐도 그럴 수도 있기는 한데, 예. 먼저 성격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이 주머니에 들어있는 송곳 같은 거랑 엄지손톱으로 누르고 살아야 되거든, 본인은.
네.
그러니까 송곳이 주머니에서 나오면 누구든 간에 찔러야 돼, 피나야 돼.
타입이긴 하거든요.
큰일 날 뻔했다. <laughs>
부인이랑 애인한테는 강아지, 개고, 일터나 다른 사람들한테는 냉정하고, 그러니까 가정적인 경우가 많죠.
아, 근데 진짜 그런데? 저는 그 일터에서는 엄청 까칠하게 하거든요.
근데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이분이 그러니까 포커페이스가 안 돼요.
어?
제가 군생활할 때 선배들한테 가장 많이 혼났던 게 표정 관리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감추지를 못하니까 자기 스스로 눌러야 되거든, 숨고서. 그렇기 때문에 멋있고 잘 되고 좋은 사람이 많은데 이게 나오면 찔러야 되는 거예요, 누구나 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좀 깔끔하신 분들이 많죠. 옆에 있으신 분은 제가 봤을 때는 개인주의 성향도 있으시고
아니, 팀보다 위대한 개인은 없다고 하시는 분인데.
그래갖고 성격이 둘이가 안 맞죠. 왜냐하면 이분도 자기 위주여야 되고 이분도 자기 선에서 안 맞는 거는 절대 용납이 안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두 분이 싸우셨다고 해도 조금 이분도 참으셨을 거예요, 아마 어느 정도.
이 친구의 전반적인 관상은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일단은 이 5가지 중에 2가지의 얼굴의 형태에 속해요.
네. 아, 네. 아, 너무 궁금해요.
근데 본인은 이제 화금형이라고 하는데 화형은 3가지 경우에 이제 속한다.
화금.
이제 얼굴이 삼각형이거나 이제 역삼각형, 삼각이 이제 이루어졌을 때, 두 번째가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화려하고 큼직큼직하고 뭐 이런 사람들.
네.
세 번째는 보는 사람의 주관적인 입장이지만 이제 도화살. 쉽게 말해서 성적 매력, 아니면은 사람의 인간관계에서의 매력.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있어도 화형에 속하는데 이분은 이제 세 개가 다 있어요.
아, 저요?
그리고 이제 금형은 이렇게 각져가던가 가름하고 뾰족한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 화금형인데 50대 50인 거예요. 근데 이 금은 좀 전문적인 쪽의 일을 이런 거를 많이 하고, 그리고 이 화형은 그러니까 해외로 공부하러 가든 해외로 일하러 가든 뭔가 해외에 관련된 것들. 그래서 화나 금 쪽의 직업을 가지면 좋다. 그러니까 이 화형이나 금형이 얼굴에 있어야 되거든요. 배우자나 여자친구가.
여자친구가. 오.
아니 내가 만났는데 화인지 금인지 모르잖아, 이 사람이.
아, 그쵸.
그럴 때 이제 직업을 조금 보면 아 비슷하겠구나.
직업을, 아. 이거를 가져가야겠네요.
그럼 아마 연예계 쪽에라든지 이런 데 종사하시는 분 만날 확률이 높겠네요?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게 끼리끼리라는 말도 되게 이제 맞는 거고. 근데 이제 이 얼굴을 나이대별로 보면 이제 이마가 20대로 보거든요.
오,
근데 이마가 좁기 때문에 20대 운을 완전히 벗어나야 더 좋거든요. 31, 둘, 셋, 넷인데 눈썹은 이제 직업운과 연애, 건강을 보는데 건강은 빼놓고 눈썹이 워낙에 좋은 사람들이 있고 보통인 사람이 나쁜 사람이 있는데 이게 보통서부터 나쁜 사람은 이렇게 한 방향으로 가야 돼요.
네. 네.
근데 약간 이분은 결이 살짝 이제 한 2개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연애운이 완전히 극히 나쁜 것도 아니지만 엄청 좋다고 볼 수 없어요.
오히려 여성 팬들 더 좋아하겠는데?
아.
<laughs> 전 세계 수많은 덱스 여성 팬들을 위해서 덱스 눈썹 정리 못하게 제가 확실하게 만들게요.
아.
이 코를 보면 코에 대는 나의 돈을 벌어주는 힘, 옆에 있는 이렇게 살들은 돈을 이렇게 지켜주는 힘.
오.
여기에서 하나 이제 잘못 알려진 게 콧구멍 보이면 돈 샌다 이런 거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장사하는 사람이 오늘 100만 원 벌면 다 내 게 아니잖아.
네, 그렇죠.
월세도 나오고 뭐도 나오고. 근데 이게 콧구멍이 이렇게 안 보이고 코 여기 지붕이 두꺼우면요, 만두가 한 개에 1,000원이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원가가 이렇게 두껍고 안 보이는 사람은 자꾸 줄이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 이득만 보려고. 그러니까 만두 맛이 거지 같아지겠죠. 근데 이분은 적당히 보여서 나쁘지 않아. 근데 이분도 결정적으로 안 쓰면 돼요.
진짜요. 저는 큰 돈을 잘 안 써요.
이 눈 같은 경우에는 옛날엔 생존력에 관한 거라 진짜 관상 공부하면 70, 80% 눈 얘기만 나와요. 이제 눈 자체가 30대 직업. 그러니까 이 눈 자체가 시력이 많이 나쁠수록 100억을 벌어봐야 100억을 잊어버립니다. 근데 이분은 시력이 좋잖아요.
저는 시력 괜찮아요.
좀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어떤지 뭐.
종합적으로 정리해드리자면 입이 작기 때문에 입이 크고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입이 크면 쌀이 많이 들어가서 돈을 많이 벌어온다고 하거든. 투자를 해야 될 때 과감하게 한다든지 뭔가 그래도 되는 사람들이 입이 커요. 근데 이분은 작기 때문에 자기 감량에서 벗어나는 거라면 피해보는 거예요. 그 과도한 욕심이나 오버해서 가면 안 된다. 그러니까 연예인들만 오버해서 촬영 뭐 10개씩 하고 이런 거 하면 이분은 큰일 나는 거예요.
저는 절대 그렇게 안 해요. 저는 그렇게 할 수가 없고 막 여기저기 와도 제가 못하겠다고 합니다.
결혼 후는 아직 이제 말씀 안 되는데
저는 어떤 여자랑 결혼하면 좋을까요?
기준이 100가지면 100가지를 다 놓치지 말아야 돼요. 하나도 애누리 두고 양보하면은 그게 실패하는 결혼이에요.
인생 모토이기 때문에
이분 입장에서 여기 옆에 계신 분들 보는 궁합의 입장을 보면요, 합쳐질 수는 없는 성격이에요.
물과 기름 같은 약간
그러니까는 궁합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름이 필요할 수도 물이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섞여버리면 어떻게 돼요? 둘 다 못 쓰잖아요.
엉망이 돼버리는.
그러니까 미리 말씀드리자면 여기 하승진 씨는 원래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의자가 6개가 있으면 꼭 회의하면 안 집어넣고 가는 놈들이 있거든.
그냥. 네.
그게 싫은 거예요.
이거 진짜 하나 제가 얘기할 게 있는 게 얼마 전에 이거 와이프한테 처음으로 얘기했는데 치약을 와이프가 맨날 중간에 짜는 거예요. 그게 너무 싫었어. 이걸 얘기를 하기가 민망한 거예요.
약간 옹졸해 보일까 봐.
옹졸해 보일까 봐.
딱 이 지켜야 될 선을 인제서부터 아니까 의자 집어넣고 댕기겠지. 아니면 이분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의자 집어넣고 다녀 하면 다음부터 잘 집어넣고 다녀요. 근데 의자를 집어넣으라고 말을 안 해줘가지고 제가 안 했어요.
그러니까 포기한 거지, 안 집어넣는.
제 관상에서 가장 좋은 장점 하나랑 가장 안 좋은 단점 하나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손으로 송곳을 누르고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나름 참을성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 부하 직원으로는 되게 좋아. 사장은 일 다 시켜놓고 자기는 골프 치러 가도 결국에는 하거든.
화내니까.
그러면 단점.
너무 냉정하게 가는 거.
그런 소리 진짜 많이 들어요.
이제 옆에 분을 한번 하고 또 질문을 해볼게요. 결과적으로 이분은 이제 토형이랑 수형이에요.
오, 진짜요?
다르네, 완전 다르네, 둘이.
큰 사람들의 토형은 열에 9명은 그냥 막말로 대충 살아도 잘 사는 사람 많아. 평탄하게. 이 수형은 얼굴이 제비턱이라고 하는 게 이분은 옆으로 돌아볼까요? 약간 제비네. 살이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쪽제비 아니에요, 쪽제비?
<laughs>
토형 먼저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스포츠인 중에서 이 토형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러니까 승부욕 있는 사람들은 거의 토형. 이 수형은 자기 공간과 물건의 애착이 강하다.
이거 되게 재밌는 게 선수 때도 합숙을 하면 난 누가 내 양말 신으면 다 버렸어. 누가 내 물건 막 만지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나는 자기의 애착이 강해서 그래요. 그리고 덕후 기질이 강한 거예요. 뭐 하나 하면은 10번, 100번, 1000번 뭐 드라마든 게임이든 운동이든 일이든 그렇게 가는 사람들.
너희들이 잘 알 거 아니야.
좋다 싫다가 없어. 성격이. 지 좋아하는 것만 하는 거야. 게임을 한 500개 샀거든.
근데 하는 건 축구농구 2개밖에 없어. 근데 500개를 왜 샀을까요? 궁금한 거예요. 호기심이.
취미가 진짜 1년에 몇 번씩 바뀌어요. 골프, 오토바이, 건프라, RC카, 낚시부터.
근데 다 해보고 근데 결국에는 한두 가지밖에 없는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 오토바이 취미잖아요. 맨날 기변하는 거야. 집을 살 때도 만약에 내 식구잖아.
네.
방 4칸 5칸짜리 사라고 해요. 자기 공간, 자기 서재가 있어야 돼요.
맞아요.
자식한테 뺏기는 경우 생기거든요. 그러면 사실 자식이지만 어쩔 수 없이 주지만 그게 좋은 건 아니야, 이 사람한테. 그러니까 약간 자기 사람이니까 해주는 거지 그거 외에는 알짤 없지. 이분이 더 냉정해요, 이분보다.
제가 좀 더 뱀에 <laughs>
그리고 이분이 눈이 많이 들어간 거예요, 사실. 이 눈썹에 있는 골이 나오고 눈이 들어간 사람들이 개인주의가 심해요.
웃어? 그럼 혹시 제 눈빛은 어떤가요?
아, 많이 잘못됐죠, 눈빛이.
그러니까는 눈빛이 뭐냐면 우뚝 성질이 있어요. 우뚝 성질이 뭐냐면요, 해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도시에 해일이 닥치면은 땅만 남고 다 없어지잖아요.
대재앙.
그 화가 무서운 분이야.
저도 뭐 송곳을 이렇게 좀 누르고 해야 돼요?
아니요, 누를 수가 없어요. 결국엔 터져야 되는데 내 말은 터지는 시기를 늦춰야 돼요. 그러니까 참을인이 3번이면 살인도 면한다는 말 있잖아요.
네.
이분은 안 돼요.
살인을 해야 되네요.
근데 또 자식이 생기면 자식 보기에 부끄러운 것도 있고 자식이 내 발목에 붙잡혀 있기 때문에 본인이 그렇게 터뜨리면 자식한테 가는 거예요.
근데 터질 때는 자식 생각이 안 나던데요. <laughs> 혼자서.
어디 야산이나 어디 공간에서 혼자서 그냥 소리 한번 지르고 오면 가장 깔끔하죠.
네, 저 소리 지르면 풀리고 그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때려
근데 둘 중에서 눈을 보면 누가 더 뱀?
뱀은 없죠 뭐.
뱀은 없어요?
근데 이분은 자기 프라이드랑 고집 이런 게 굉장히 센 거예요.
누가 더 세요?
본인도 세죠. 이분은 누를 수 있는 사람이죠.
그럼요, 저는 형님 계속 누르고 있어요, 이렇게. 형님은 눌러지지가 않는다잖아.
근데 이제 여기에서 하나 보면 이분도 입이 작아요. 자기 범위에서 넘어가는 걸 절대 하면 안 돼요.
입이 옹졸하다.
<laughs> 그렇게 해석을 한다고?
아니, 나는 진짜 입이 옹졸하다.
근데 이것도 비교를 해주자면 입 작은 건 이분이 나요.
배포가 작다.
입이 덜 옹졸하다.
수형들은 자기가 어느 정도까지 해야 이득인 거를 알기 때문에. 근데 이제 코는 여기에서 보면 이 48짜리에서 1000석을 불면 여기에서 500석 500석 가둬야 되는데 1, 200석은 밖에서 놀고 있어요. 그 공간이 좀 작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외부로 돌려야 돼.
외부로.
빌딩을 사든 투자를 하든 뭐라든.
돈이 새니까.
저도 제 관상의 장점이랑 단점 하나씩.
예.
그냥 장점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죠. 머리가 엄청 좋다.
머리가 엄청 좋다.
오.
자기 하고 싶은 거를 해야 되는데 그런 팔자에도 있고. 단점은 뭐냐면 이분이 코가 작기 때문에 위나 소화 관리를 잘해야 되고 우뚝 성질, 욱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자식들 생각하면서 참아야겠네요.
그래서 이분 입장에서 이분의 궁합을 보면요, 아까 말했듯이 의자 있으면 의자 안 집어넣고 가니까 그동안 지켜봐왔던 거지.
이제 이 친구가 이제 누르고 있던 송곳으로 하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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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빵! 이렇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딱 여쭤볼게요. 그 흔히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요즘에. 관상은 과학이다.
네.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아요.
왜냐하면 실제로 이 책 자체가 이렇게 생긴 사람들이 있더라 이런 것들의 내용 기록을 보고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균형 및 밸런스 이런 거를 보는 거고. 그러니까 되게 과학적이죠.
어쨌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오늘 덱스와 이렇게 또 재밌게 관상을 봤는데 어땠어요?
네. 되게 신선했어요. <laughs> 저희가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주 관상가님께서 정확하게 물과 기름이다. 그렇지만 물과 기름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서로를 이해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 오늘 또 관상을 보면서 좀 저를 많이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욱하는 그런 기질 때문에 선수 때부터 진짜 끊임없이 사고를 많이 쳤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때문에라도 참으면서 잘 살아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저랑 덱스의 트러블 때문에 불편해하셨을 분들한테도 제가 다시 한번 사과드릴게요. 너무 죄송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최대한 여러분들 불편함 없게 많이 노력을 하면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형이 미안했다.
오케이.
다시 한번 사과할게요.
아유, 괜찮습니다, 형님. 저도 이쁘게 봐주시고 저희 승진 형님도 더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승진!
덱스였습니다.